들리나요 지금은? 아, 지금 바로 밥 먹는 거예요?
네, 근데 없어요.
아.
가는데 여기 끝과 끝이어서
바로 밥 먹는구나. 뭐 있어요 혹시?
저희 오늘 국밥이랑 조선시대 컨셉 맞춰가지고 네, 콩락대 절편밥 이렇게
국밥. 네. 용인이랑 엄청 멀었어.
그죠?
예, 좀 멀어가지고.
식사
저 불고기밥 딱.
불고기 비빔밥?
예, 기가 막힙니다.
물냉면이요. 일로 오시죠.
그 다음에 저는 치킨 하나랑 감자전 하나랑. 그 다음에 저 인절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불고기 제가 불고기 비빔밥.
예? 아, 그래요? 아, 하나만 되는 거야?
아니요, 불고기 비빔밥이 안 돼서
아, 그렇구나.
아, 지금 안 돼요?
아!
이쪽 거 보세요.
아, 그런가요?
오늘의 메뉴가 요 안에 있으니까 요것만 보셔야 돼요.
아.
안 되는 게 있어요, 오늘은.
아, 알겠습니다. 아, 원래 먹방 방송 하시는 분이에요? 아, 아니에요? 아, 낚시하고. 저 느타리님. 네, 저번에 뵈지 않았어요, 저랑?
안녕하십니까. 마빡이님.
그때 저 플리마켓 때 뵈지 않았어요, 그때?
맞아요, 머리 만져봤어요.
네, 만져봐도 되죠.
우와! 우와, 선생님!
약간, 예, 진짜 머리, 진짜 머리예요.
우와, 진짜 머리야!
야, 맛있겠다, 이거. 와!
무슨 얘기를 해, 둘이?
와우!
처음 만났는데 <laughs> 갑자기.
야, 이거, 와, 이거 엄청 코빼기 아니야, 이 정도면?
엄청 많네.
야, 이거 사이즈면 엄청 많은데?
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아, 이게 지금 내가 게임을 이렇게 잡아서 그래. 그래도 왼손으로 보일 거야, 근데.
파전 맛있다고?
어쩔 수 없어, 공방은 어쩔 수 없어.
와.
이게 오디오가 겹치는 게 어쩔 수 없어.
감자전이
또 있어요, 미션? 혹시?
아니, 더운데.
아, 예? 아, 이거.
죄송해요.
예, 맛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아니야.
그게 없었으면 좋겠다. 때리는 거. 사또님 계시는데요?
사또. 아, 여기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있네.
이 정도면 체험판에 불과해. 자, 잘 보시오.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한 대요!
아!
그래, 그럼 내가 더 세게 갑니다, 그러면.
네.
가자. 하나, 둘, 셋, 두 대요!
한 대만 더 먹겠습니다.
한 대만 더, 더 세게?
여러분, 진짜 마지막 세게 마실게요.
더 세게, 아까보다 좀 더 세게? 빨리 자네가 선택해.
여러분, 어때요? 마지막 과감하게 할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좋어. 아까 마지막 나도 최고 힘을 쓸게. 우리 방송 컨텐츠를 위해. 자, 가자. 마지막이요. 하나, 둘, 셋, 마지막!
아! 해야 되니까. 내가 이쪽으로 보여줄까, 차라리? 하면? 하면 이렇게 가거든, 여러분들. 요 정도, 요 정도야, 요 정도. <laughs> 요 정도. 요 정도. 좀만 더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 인정? 이야. 아, 재밌긴 해. 요 정도. 와우. 와우. 머리가 존나, 내가 봐도 머리가 너무 웃겨. 선배 나왔다. 와우. 잘 보이죠, 여러분들? 그렇지. 내가 쟤를 몇 번 맞췄어, 진짜. 아니, 이거 완전히 옆으로 맞춰야 되네, 이게. 아, 이게 옆으로 맞춰야 됐어. 이거 이따 저 아띠 누나 줘야겠다. 괜찮죠, 여러분들?
그 감빵이로 인해 마빡이가 이제 제가 이제 팬이 되는 거라서 남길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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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먹방 진짜 잘
아, 먹방,
콜라 차
아, 콜라 보셨구나.
그거 막 맨날 닭꼬치랑
그럼 아, 닭꼬치도 보셨.
진짜 예. 유튜브 팬이에요. 진짜 구독했거든요. 여기에요.
워터 레이싱, 여러분들.
예. 이거 만 4세 이상부터 몸무게 100kg 이하거든요.
어?
근데 도전. 컨텐츠 도전.
아니, 저 떨어질 거, 저 빠지면 어떡해요?
아, 제가 잡아볼게요. 일단 제가 잡아볼게요.
아니, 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긴 했어.
아니 방금 지금 안 보여? 지금 우리 배 일렁일렁거린 거?
<laughs> 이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자, 유턴, 유턴.
우회전. <laughs> 오, 되게 잘 타시네요.
다시, 자, 이렇게 올렸다가,
아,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누가 회전목마 노래 부르시는데? 아마존 익스프레스라고.
아, 잠깐만요. 후진!
힘드시죠? <laughs>
후진! 후진!
좋습니다. 너무 안정적이에요. 되게 잘 타시네.
야! 야! 야!
오케이.
아, 예, 수고하세요. 그럼 그 집에서 야방으로만 키는 거야, 핸드폰으로만? 방송을?
아니요, 캠방으로도 키는데
쿠팡 할 때는 야방으로 키는 거죠?
쿠팡 할 때는 캠방.
아, 쿠팡이 갬방.
네, 집에서 쿠팡 많이 하니까. 어? 그러면은 저 테라스 있거든요, 테라스?
네.
거기서 고기 같은 거 구워 먹으면 되겠다.
괜찮을 것 같아요.
고기 같은 거.
테라스 있으시면.
거기에서 고기 같은 거 구워 먹고 그러면 되겠다. 숯으로 해거든요, 숯.
오, 아, 진짜요?
숯으로 해가지고 고기 구워 먹으면 돼.
일단 유튜브도 하시잖아요, 또.
네.
바로 유화 가겠네요.
네?
유튜브 유화. 유튜브 각.
<laughs> 유튜브 컨텐츠는 뭐세요?
유튜브 컨텐츠 먹방이죠. 맨날 이제 1일 1역캠 먹방. 예.
<laughs>
저기 이제 다음엔 느타리님이.
아, 저예요?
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마빡씨가 화 안 내고 게임 알려주면 500개래요.
예?
머리 한 줌 뜯는 거 아니야?
아, 가능하죠, 가능하죠.
박주영!
마빡이 누웠습니다.
아, 고개를 들지 못하는 마빡, 일어설 힘이 없습니다.
아, 잠깐 배도 보였어요.
많으면?
근데 한 오늘 그 먹방 하는데 그 많이 드시지 않아요, 그래도?
아, 못 먹어요.
고기 한 몇 인분 먹어요?
그게 안 돼. 그러니까 제가 양이 적어가지고 그래서 쿠팡인 거예요.
네.
쿠팡을 하는 거예요.
아.
양이 좀 많으면 먹방으로 하면서 좀 하면 되는데 적으니까 일단 그 시간을 쿠팡으로 늘리는 거예요.
아. 네. 아.
<laughs>
저도 그렇게 많이 먹진 못해서 제가 한 6인분, 한 한 8인분 정도.
고기 6인분? 8인분. 아, 아깝다.
네.
어제 소고기 공방했었는데.
아, 소고기 먹어요?
네, 어제.
아, 그럴 때 저도 불러주면 돼요.
까비.
그래 제가 간단하게 한 6인분 정도 먹을게, 제가.
그러니까요. 그렇게 했으면 됐는데. 아,
그죠, 그죠. 아, 이게 근데 오늘 또 이제 저번에 플리마켓 때 잠깐 이제 맞다가 오늘은 좀 이제 많이 봤잖아요, 오늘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런 거 있으면 연락해요. 언제든지 가요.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뭐야? 유자차, 아, 이거는 어? 아, 아메리카노 있다. 아. 어? 너무 아쉬웠는데? 변수인데? 어? <laughs> 변수인데? <laughs> 너무 안 시원한데?
해주세요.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요?
세 번 내가 이겨야 되는 거예요.
아, 세 번 갈게요, 그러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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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보! 아, 아, 세 번이잖아요. 일단, 아니, 두 번밖에 안 했어요. 아니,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뵙겠습니다. 유바.
아, 감사합니다. 다른 카테고리로 이렇게 봤다는 게 피파 아니고 이걸로 봤다는 게 저는 신기해서. 예.